그리고 광주 시민들이 위대했던 것은 뒷골목에 상점은 다 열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무료로 밥을 제공해요. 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럼요.
구박 십일 만약에 북한군이 있었다면은 그 건물만 박살났겠어요? 사실인지 모르지만 도경 지하실에 티엔티가 몇만, 몇만 톤 티엔티 있다는 소리가 있었어요. 화약.
말씀하시죠. 예.
예? 그리고 저는 거기 있는 동안에 절도 사건 한 건 못 봤어요. 또 강도 사건 하나 못 봤어요. 뒷골목에 상점 문 열어가지고 데모하는 학생들 무료로 밥도 제공하고, 그리고 군인들 없을 때 거기선 질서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지도자들도 그렇게 했고, 어디 북한군이 들어오고. 정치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김대중 선생을 광주 복동이라고 조종 배후로 김대중 선생이 잡아갔잖아요. 정치적으로는. 네. 광주 정치권, 자기 정권, 군사정권의 합리화를 위해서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한 번은 도경도 시민군이 다 보초섭니다.
네.
기자에 대해서 별로 우호적이지 않았어요. 굉장히 우호적이지 않았어요. 시민군들도.
네.
마침 조선일보에 현 있는 기자들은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그래도 알고 그래. 시민들하고는 알고 그러니까 했지, 나 혼자 그냥 외지에서 홀로 떨어졌다면 내가 막 귀때빵매나 맞고 그랬을 거야. 그때도 뭐 제가 당연히 도전하죠. 도전해야 되는데 아마 그때 내가 비주류였기 때문에 내가 일 등 되리라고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언론도 그랬어요.
네.
언론도 한 이, 삼 위 정도 하면 잘하는 걸 봤는데, 음, 당시는 제가 엄청난 연설의 일강이 있었대요. 내 연설 잘했어요.
네네.
어, 김대중 선생님보다 못하지만 현장에서 뒤집어졌죠.
아.
현장에서 내가 우리 야당인데 이회창 후보 당선되기 위해서는 웃통 벗자. 이거 다 벗고 넥타이도 풀러. 팔 걷어 올리고 이거 걷어 올리고 센세이션 할 만한 내가 연설을 했어.
음.
팔 분인가 하는데 내가 뭐 되는 것도 별로 바라지도 않았을 때고, 그래서 <laughs> 제가 어쨌든 간에 이, 이게 당선될 될, 됐을 때 목마 타는 거예요.
네.
저는 뭐 다른 사람들 그렇게 얘기하지만 후배들에게 정치는 가슴으로 하는 거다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랬더니 나경원 의원이 언제, 나경원 의원한테 많이 얘기해 줬거든.
<laughs> 네.
그랬더니 어디 텔레비 보니까 인터뷰하니까 정치는 가슴으로 하는 거라. 그래서 어, 그건 내가 얘기해줘서 어, 잘하고 있네. <laughs> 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
선출직, 뭐 일반 뭐 우수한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지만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어, 남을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십삼 대, 십, 저 십사 대 할아버지의 이, 저 교훈이 뭔지 아십니까? 물태위선입니다. 물, 태, 위선.
네.
선을 위해서 뭐뭐 하지 마, 게으르지 말아라는 얘기예요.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저 가훈을 우리 이 사백 년 전에 지어주신 할아버지의 가훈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 그래도 좀 남들 배려할 줄 아는 사람 누구냐? 진산 선생, 김영삼 선생.
네.
그래서 어, 그거는 내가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